자, 이번에는 제가 1년 만에 무도장 갔고요. 상대 여성도 몇 년 만에 온 여성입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대부분 여성들이 딱 잡으면 먼저 얘기해요. 안 한 여성도 있는데 대부분 아우 아저씨나 몇 년 만에 왔다고 한 70%는 얘기하고 나머지 30% 그냥 시침이 떼는데, 자, 이제 얘기한 번저로 갈게요. 그래서 트로트 때 부킹이 됐어요. 제가. 아이고, 부르스 때 부킹 됐구나. 부르스 때 부킹 됐어. 자, 이제 스타트 주고 한 번 더 주고. 자, 이제 오랜만에 왔으니까 바로 오랜만에. 자, 이것도 그대로 롤링만 줘도 돼. 남자는 발을 다 밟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여자는 몰라요. 제가 발을 밟나 안 밟는지. 이런 식으로. 원래는 여기까지 가는 건데, 원래는 발이 여기까지 가는 건데, 자, 왼발 보세요. 제 안 가는 거야. 그대로 그대로 가지 말고 이렇게. 자, 이거 너무 오래 하면 지루하잖아. 항상 여기까지는 기본이야.
내 사랑 찾아오려나 버리고
그러니까 기본. 이렇게. 이것도 많이 하지 마요. 이렇게. 자, 여기서 한번 돌아도 돼. 돌아도 돼.
잊을 수 세월
다시 반대로. 이렇게 밀어주고, 여기서 또 돌고, 다시 또 반대로. 자, 여기까지 여자가 걷게 해주는 거죠. 자, 오랜만에 왔으니까 여자가 잘 돌게끔 한번 돌려보는 거야. 잘 도나 못 도나. 이렇게 시원하게 벌려주세요. 부르스 때 부킹이 됐습니다. 부킹 됐어요. 여성이 놀고 와가지고 땀이 많이 나서 보니까 자, 붙으면 안 돼. 땀이 많이 나서. 이렇게. 자, 여성이 하나 못 하나 한번 돌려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한번 좁은 데서 무대에 사람 많아버렸어. 그냥 제자리에서. 제자리.
이 마음을 내 마음을
제자리. 제자리.
일이 없이 뜨거운 눈물이 등장을 저 외로이 울렁거리네.
여성만 편안하게. 자, 여기서 한번 쉬고 싶어. 그대로 보내서
세월은 흘러
이렇게 쉬는 거 한번. 손은 이렇게 되고, 아니면 그냥 편안하게 내려서.
한 번만 내 사랑 나를 찾아오려나
자, 너무 하면 오래 하면 이상하니까 건너가서.
떠나간 그 시절 돌아올까 돌아올 날 잊을 수 없는 세월, 세월은 흐르고 흘러 봄도
자, 여기서 그대로 여자를 돌리는 기술이에요. 다시 보면 그대로 이런 식으로.
찾아오려나 버리고 떠나간 그 시절 돌아올까 돌아올 날
제가 좋아하는 기술 중에 하나인데, 이번에는 4카운트.
잊을 수 없는 세월.
자, 음악이 끝나가면은 이렇게, 요거는 이제 친한 버전. 친한 버전. 자, 그래서 여성이 손 안 놨어요. 안 나갔기 때문에 이제 지루박 들어갑니다. 자, 지루박은 항상 안세진이 1번 발. 이건 무조건 1번 발 줘야 돼. 1번 발. 1번 발 없이 춤추는 거는 이것도 1번 발이에요. 1번 발. 다시 보면 이거 1번 발이야. 1번 발. 1번 발만 했어요. 1번 발만 한 거야. 1번 발을 안 하는 지루박은 집에 들어가는데 대문 부시고 들어가는 거야. 대문. 아파트 타워 페리스 그 문 부시고 들어가면 좋아요? 문 열고 들어가야지. 1번 발. 다시 봐요. 1번 발. 1번 발. 1번 발. 이렇게 1번 발. 여기서 이제 2번 발 줘도 되고. 2번 발. One more time. 2번 발. 이렇게. 여기서 이제 3번 발. 자, 4번 발. 편안하게. 편안하게. 자, 3번 발. 가슴에 놓고 4번 발. 4번 발. 자, 여기서 이제 안세 틀어주기. 안세진. 한번 쌈박하게. 자, 이거는 파트너 버전이겠다. 파트너 버전. 아니면 여성이 좀 잘할 때, 이렇게. 우리 이 선수처럼 따박따박 뛰는 여자가 없어요. 솔직히. 우리 이 선수처럼 무도장에 6발을 따박따박, 4발을 2번 발 이렇게 뛰는 여자가 10명 잡으면 1명밖에 없어. 내 말이 뻥이 아니야. 진짜. 자, 여기서 또 1번 발. 또 1번 발 들어갑니다. 이렇게. 또 1번 발. 남자는 1번 발만 하면 돼. 1번 발. 남자는. 여자는 이렇게. 그 변화가 많은데, 남자는 이렇게 1번 발만. 1번 발만 하면 돼. 1번 발. 왜 1번 발을 배워야지. 왜 쓸데없이 안 쓰는 발. 후까시 못 써. 다시 또 1번 발 건너가고, 1번 발 건너가고, 요쯤에서 팔짱 한번 껴주세요. 다정하게. 4번 발. 4번 발. 4번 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여기서 백 스텝 좋아한다고. 따라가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는 이걸 좋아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그대로 3번 방으로 이렇게 떨어진다고. 자, 여기서 이제 친한 파트너 버전은 이렇게 씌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이제 내 머리를 씌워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파트너 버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틀어주기 시작. 이렇게, 이렇게. 틀어주기 말이야, 남자. 이런 식으로. 다, 기본발만 하면 다 돼. 여자도 어렵지 않아. 그냥 기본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여자가 이제 발을 못하면 힘들어. 예. 이렇게 잡고 그대로 놓고 자연스럽게 틀어주기. 지금 이 발로 했다고, 여성분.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박수 한번 쳐주면 좋고, 이렇게. 무도장에서 돌면서 박수 한번 딱 치는 거야. 그거 다 쳐다보죠. 짐승. 이렇게. 박수 치는 거야. 여기서. 아, 별거 다 한다. 박수 치는 거야. 이렇게. 자, 별거 다 하네. 나중에. 약이 안 팔리니까 이제 지랄한다. 약이 안 팔려가지고. 자, 여기서 멋있게 한번 할까요? 여기서 봐. 여기 툭 쳐서 나 돌아. 아싸, 카트. 이렇게. 여기서 이제 카트 한번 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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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후까시예요. 요런 후까시를 배워야지. 되지도 않는 거 배워가지고 개나 소나 다 하는 후까시 배울 필요가 없어. 여성이 나를 잡았을 때는 남들이 안 하는 맛을 보여줘야지. 개나 소나 다 하는 거 보면 뭐해. 여기서도 봐봐. 이런 식으로 돌려주고, 이렇게. 한 손 잡아서 이렇게. 한 손 잡고 돌려주고 돌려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예. 자, 여기서 사박 주고 까꿍 해야 돼요. 까꿍. 우리 조상님이 여자 눈 쳐다보지 말래. 그래서 안 보는 거예요. 근데 보셔야 돼. 형님, 아우님들을 이렇게 보셔야 돼. 이런 식으로 들어주고 다시 한 번 더 보내주고 이렇게. 자, 여기서 또 후까시 한번 주고 후까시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툭 틀어서. 자, 이제 미스터 우리 안세진의 영원한 넣었다 빼기, 넣었다 빼기, 주, 주, 주. 이렇게 넣었다 빼기, 넣었다 빼기.
자, 이거는 우리 여사님이 건강해야 돼요. 어지러운 분 하면 쓰러져. 하다가 마무리
술렁 배 피우고 술이나 안주 가득.
건너가서 오래, 이거 알죠? 아주 오래 제 팬들 아시겠다. 뭐 다음에 모동장 나올 다 아실 거야. 하도 많이 보셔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또 후까시 들어갈게요. 후까시. 자, 이제 뭐 음악 끝나가죠. 마무리 쭉 쳐가지고 여기서 툭 쳐서 돌게 해서 싹 눕히는 게 있는데 여기까지. 그래서 아니구나, 트로트 남았네. <laughs> 자, 이제 세 곡, 이제 세 곡이, 아우, 되게 지루한가 보다. <laughs> 되게 지루한가 보다. <laughs> 자, 트로트. 자, 이걸로 치지 않게 지루박으로 칠게요. 아니야, 두 곡 정이 좀 붙었어. 요거 들어가도 돼. 이제 세 번째는 이거 붙었어, 정이. 이거 이렇게 치면 이런 식으로. 자, 정이 붙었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도 돼. 지루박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공통이야. 깍지 끼는 거. 첫여자니까 깍지 살포시. 이렇게. 그래가지고 지압해주면 좋아요. 시원해. 그 다음에 손끝을 꼭 잡아주세요. 지금 우리 이 선생님이 굉장히 추우신가 보다. 손끝 엄청 차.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근데 해줘야 돼. 특히 겨울에는 여사님들 무도장 오면 손이 엄청 차요. 겨울에 해줘야 돼. 이렇게. 말 그대로 아까보다 나아졌다. 이렇게. 자, 그래서 뭐, 자, 예쁘게 하고 싶으면 그대로 돌아서 이렇게 치는 거야. 자, 갈 때 자리 없잖아. 자, 이렇게 백으로 와도 돼요. 자리가 없죠. 근데 백으로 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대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그대로 또 팔짱 끼고 팔짱. 이런 식으로. 이때 이 손 돌리면 안 돼요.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 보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서. 자, 거기서 멘트 하면 좋아요. 이렇게. 거기서 멘트를, 지금 해도 돼. 댄스 뭐 몇 년 하셨냐? 집이 어디냐? 몇 년 만에 왔냐? 뭐 이런 거 질문해. 예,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해서 지금 할 얘기 많은데 나중에 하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갈까 말까. 여기서 둘이 호흡을 맞추는 거야. 이렇게 호흡을. 그러다가 한번 백 한번 줄까요? 백, 백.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앞에 공간이 확보되면, 공간이 확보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툭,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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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제 친해졌어. 자, 여기서 마무리. 그대로 훅 쳐서. 자, 여기서 탱고 한번 들어갈게요. 이렇게. 탱고. 탱고. 이렇게. 탱고.
자, 어지럽다고. 그러면 이제 그만해야 돼. 쭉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딱 세우는 거야. 예, 이것도 연착륙 시켜야 돼. 디리때 한 번에 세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걷다 걸어. 그러다가 다시 또 놓고 또 탱고.
사랑했어.
자,
앞이
거기서 보세요. 이번에는 또 쭉, 쭉, 쭉 이렇게 세 번.
당신
자, 쭉, 쭉 이렇게 한 세 번.
약속이다.
자, 그러다가 다시 또 탱고, 아, 트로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트로트 또 가로막고 또 트로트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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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돌아가는 우리 하던 길을 멈출 수 안 버리고
다시 또 트로트 이렇게 트로트 한 곡에 이렇게 트로트 한 곡에 워킹도 줬다가 탱고 줬다. 이렇게 탱고 쭉 다시 또 트로트 이렇게 한 5번 정도 트로트 주고 탱고 주고 5번 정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슴이 말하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들 아우님들 모시고 제가 형님들 아우님 모시고 오늘이 역사성을 남기기 위해서 9월 13일, 그죠? 9월 13일 일요일, 예, 오늘 이렇게 실제 상황을 좀 해봤어요. 우리 세 곡, 솔직히 세 곡 살아남기도 힘들어. 우리 형님들, 아우님들, 진짜 50% 이상밖에 안 살아요. 세 곡이 다 아웃당해요. 솔직히 세 곡도 힘들어요. 저같이 막 이렇게 습관돼가지고 필 받아가지고 막 치면 한국에 손 놓고 가더라고. 대부분. 너무 요란하니까. 저도 이제 막 나중에 끝판에 가서 막 요란하게 했는데. 자, 다음 영상에는요, 안세진이 응용동작 요거 한번 쭉 여기 밑선 뽑기부터 할 거니까 기도해 주시고요. 댄스 도움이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고, 그 다음에 출장 강습 원하시는 분 해드리고, 지방 다 갑니다. 논산, 앞으로 이제 전주 쪽도 좀 갈까 생각 중인데 모르겠어요. 목포, 전주, 목포, 이제 통화 대기 중이고, 그 다음에 부산도 지금 뭐. 자, 그 다음에 USB 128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연락 주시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우리 한마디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댄스 도우미 합류하셔야죠. <laughs> 그래. 하여튼 뭐, 한번 국내 최초로 해보는 건데, 뭐, 아이디어는 뭐, 별짓 다요. 진짜. 근데, 큰 그 요점이 있어요. 안세진이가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다. 절대 그런 건 아닙니다. 물론 먹고 살아도 좋지만, 저는 뭔가 이 사교 댄스를 너무 어렵게 배우시더라고. 그래서 쉽고, 한번 이렇게 대중화 쪽으로 가는 거지. 야, 니 뭐 돈 벌려고 그러는 건 솔직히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제가 나중에 끽하더라도, 아, 낙한 거라 그랬죠, 오늘. <laughs> 아니, 비밀 하긴 했는데, 아이씨, 내가 입이 싸가지고.
인사하실게요. <laughs>
<laughs> 하여튼 제가 없어지더라도 후세 우리 아우님들이 제 거 보시고 이렇게 많은 멘트를 날렸어요. 그렇게 하라고. 자, 뭐 머리 좋으신 분 따라 하시고, 머리 나쁜 놈은 개소리 들으시고, 본인이 받아들이기 뭐 나름이지 뭐. 자, 이렇게 해서 방송 끝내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